비콘 크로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저 혼자 하이픽셀에서 해볼 게임은 어 티엔티 관련된 게임입니다. 티엔티 이거 더 티엔티 게임즈. 오, 이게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 이 게임류들은 제가 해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 한번 여기 티엔티 관련된 게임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라면 생방송으로 어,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려고 했으나 뭔가 부득이 아니게 어, 시간도 안 되고 막 해가지고 일단 저 혼자 한번 테스트해보고 나중에 꼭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해보죠. 슥, 여긴가? 오! 맞다, 나 와이, 와이티였지? 슥. 자, 일단 여기 티엔티 런. 어, 이건 티엔티가 아닌데 피브이피 런. 이건 피브이피고, 이건 보스 플립, 그리고 티엔티 태그, 그리고 wizard 이렇게 있는데 티엔티 관련된 건 두 개가 있네. 근데 여기 다 티엔티 게임즈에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연관성이 있겠죠? 자, 일단 처음에 해볼 거는 티엔티 런입니다. 음, 이건 뭐 딱 봐도 티엔티를 피하는 건가? 이거 인기가 많네. 이게 아까 오백 명 있는 게 인기가 없는 게 아니었네요. 음, 스카이워즈만큼은 아니지만 인기가 엄청나군요. 자, 일단 이건 아마 땅에, 땅이 이거 내려앉는 거겠지? 자, 일단 시작해보죠. 오! 슥! 좋아. 음, 뭐야? 어, 됐다, 됐다. 오, 얘, 얘 아까 끊겨, 이거. 오, 오, 오. 이게, 어, 이게, 이게 티엔티가 엄청 많아서 그런지 약간씩 끊기다. 오우. 으, 으, 괜찮다. 하지만 나는 지지 않는다. 슥, 슥, 슥. 그리고 이게 저기 보면 더블 점프가 있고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표시가 되네. 슥. 이게 뭐 위에 있을수록 아마 더 좋은 거겠죠? 어, 당연히. 어, 위에 있을수록. 오! 슥, 슥. 핫! 아! 이 약간의 렉 맞아! 아! 아! 어, 이게 누가 뚫어놨니? 엄청난 사람이군. 역시 이렇게 미리 가서 뚫어놓는 것도 나쁘, 나쁘지 않은 방법 중 하나죠. 좋아. 이 렉 따위는 날 이길 수 없다. 어, 뭐야, 갑자기 돈이 들어왔잖아. 어, 서바이벌 보너스. 슥. 안 돼! 더블 점프 왜 안 됨? 나 더블 점프 한번 해볼까? 어차피 지금. 오! 슥! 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방금 저 올라왔죠? <laughs> 떨어졌는데? 어, 실험하다가 떨어졌는데 올라왔음. 자, 일단 열한 명 그대로인데? 음, 맨 밑이 어딜까? 여긴 것 같은데 맨 밑? 맞죠? 어, 아닌데? 여기 맨 밑 아님. 더 밑이 맨 밑이다. 하지만 위, 위에 있는 사람들이 언제 내려올지 모르니까 빨리 내려가서 완전 밑에 다 뚫어놓는 거야. 그 다음에 한꺼번에 떨어질 때 내가 이기는 거지. 어, 뭐야, 여기 또 있어? 밑에? 밑이 더 있어? 이거 뭐야? 밑이 더 있다니. 이런. 오, 저기 왜, <laughs> 저기, 저기, 검은, 검은 부분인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슥. 어, 렉 약간 풀렸네요. 어, 어, no! No, no, no. 아니구나. 렉 풀리지 않았다. 슥, 어, 슥. 핫! 어우, oh my god, oh my god. 검은색으로 떨어질 뻔했어. 어! 안 돼!
아, 어렵다 이거. 아, 어. 자, 일단 나가보도록 합시다. 오, 이거 렉이 좀 있다. 이거 이 맵 자체에 렉이 좀 있네요. 아, 이거 봐, 이거 봐. 렉, 이거 하나도 없죠. 여기 나오니까. 아, 나오니까 렉이 하나도 없는데 안에 렉이 있네. 와, 이 티엔티 run 이거 좀 힘든데? 한 제가 한 칠 등 정도 한 것 같네요. 자, 일단 피브이피 run. 자, 일단 티엔티 관련된 거 먼저 해보죠. 티엔티 태그. 이거는 딱 봐도 이거 티엔티 그 뭐지? 탁 하고 도망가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해보도록 합시다. 이건 삼십 명이나 필요해? 음, 이거는, 오우, 야, 이거 사람 많이 생긴다. 자, 여러분들 열두 명만 오면 시작합니다. 아, 열두 명이 아니구나. 스무 명만 오면. 자, 일단 뭐 일정 인원이 되면 뭐 시작이 되겠죠. 와, 근데 아까 티엔티 그 뭐였지? 뭐 이름 뭐, 뭐였더라? 런, 아, 런, 런. 티엔티 런. 오, 뭐야, 뭐. 갑자기 많이요. 티엔티 런은 너무 어려웠어. 렉도 약간 좀 있고. 슥. 자, 일단 이제 티엔티 태그인데 이거도 한번 맛보기를 해보죠. 좋아. 아, 아, 아. 뭐지 이거? 뭔가 계속 run away, run away 도망가라는 것 같은데. 라라라라라라라. 방금 티엔티 머리 들고 있는 사람도 있었죠? 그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가면 돼요. 아마 티엔티 들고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이거 뭐지 이거? 슥. 음, 아무것도 아니야. 음. 랄랄랄랄라. 자, 이렇게 뭐 점프맵을 해서 어, 점프맵 잘 하시는 분들은 뭐 저런 식으로 도망가는 것 같은데 달리기가 더 빠를라나? 일단 숨어있는 것도 방법 중 하나겠지만. 슥, 슥. 어허. 오히려 이렇게 물러설 곳이 없는 것이 나에게 좋을 수도 있겠구만. 슥. 어어. 올라가자. 흑. 어, 이거 안 올라가진데? 여기 그냥 못 올라가게 돼 있네. 어, 이거 봐. 안 올라가죠? 못 올라가게 돼 있네요. 이거 막혔네. 내가 못 올라가는 게 아니었네. 순간 내 실력이 엄청 안 좋은 줄 알고. 어, 깜짝이야. 누구세요? 어, 깜짝아. 나 또 티엔티인 줄 알았네. 어, 터졌다! 자, 이제 두 번째 티엔티가 되겠네요. 슥. 저 사람이 나 쫓아와. 계속. 불안하구만. 스토커가 생겼다니. 좋아. You did, 어, 뭐야. 난 일단 도망가면 된 것 같네요. 어. 전 티엔티가, 아, 왜 나 때려. 사람, 사람인 것 같은데 왜 저 때리십니까? 아, 사람도 칠 수 있네? 이렇게 미끼, 미끼로 쓸 수 있는 거요? 어, 나쁘지 않은데. 음, 내가 도망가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자, 일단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갑시다. 슥. 여기 완전, 어, 조용하구만. 일단 맵 좀 탐방하자. 저 사람은 티엔티 아니겠지? 안 되고 있군. 저거, 저기 티엔티인 것 같은데? 어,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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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도망가자. 슥, 슥. 지금 몇 명이 자꾸 쫓아오거든요? 이 사람들 지금 나 죽이러 온 사람들 암살자 아니야? 자, 일단 지금 십 초 뒤에 터집니다. 어, 티엔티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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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터질 것 같네요. 이 초! 일 초! 빵! 야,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거야? 완전 스릴 있네. 이거 나중에 어, 여러분들이랑 아니면 빅명이랑 한번 해봐야겠네요. 오, 진짜 스릴 있다. 자, 일단 이제 그 다음 티엔티를 가질 사람은 난 또 없어요. 좋아! 역시 착하게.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 두 분은 시청자분이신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쫓아오네. 안돼! 어! 내 뒤에 지금 티엔티를 들고 온 사람이 있어. 야, 일로와. 너 이 자식이 어딜. 어! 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대시 가죠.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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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잘못이 없어. 이 사람이 자꾸 쫓아오면서 지금 핫쓱 핫쓱 어딜. 아하하하. 나의 페이크에 당했군요. 오호호호호. 어, 나의 페이크 아직 죽지 않았어. 쓱. 뭐 오늘 처음 써본 거긴 하지만, 자, 일단 사람이 있는 곳에 가자. 왜냐면 내가 미끼가 될 순 없으니. 어, 쓱 헛쓱. 여기 정도에 있으면 이제 조용하게. 뭐야, 터졌잖아. 음, good. 좋아. 일단 내가 티엔티가 될 수도 있으니 주변에 사람이 있는 쪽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쓱. 다시 대시 가져가. 난 모르는 일이오. 왜 이렇게 느려졌어 이거? 어. 아, 이제 이거 사람들 느려지나 보다. 됐다. 아, 이거 시간이 이제 빨라지네. 어이, 뭐야, 깜짝아. 저 방금 느려져가지고 왜 느려지나 했네. 어, 좋아. 저기 자기들끼리 티엔티를 이제 맞서 싸우고 있군요. 랄랄라. 어. <laughs> 큰일났다, 큰일났다. 나 도망갈 것이야. 네 명 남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살았다. 지금 일곱 명밖에 안 남았구만. 아, 이제 이번엔 나 좀 두고 있게 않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자, 아까 티엔티 너무 많이 얻었기 때문에 오케이, 난 없다. 좋아, 일단 저는 도망만 가면 되겠군요. 어, 이게 사람이 빨라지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명상을 합시다. 하지만 명상할 때 좌우로 잘 보고. 저 사람은 일단 없군요. 와, 이 사람 오래 살아남네. 어. 자, 뭐 티엔티 분들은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일단 가만히 있는 게 최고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을 때는. 왜냐면 저쪽에서 아마 싸우고 있을 거예요. 어, 뭐야? 한 명 더 생존자 발견. 음흠. <laughs> 왜 때리는 거죠? 아, 깜짝아. 아, 헤이. 이 더러운 취미들을 가지신 분들이구만. 나를 미끼를 쓰려고 하다니 너무 못됐구만. 물론 나도 미끼로 쓰려고 했지만 <laughs> 어, 서로 못됐네. 자, 일단 지금 한 명이 터졌군요. 어, 이 데스매치인 것 같은데요? 우후! 야, 중앙으로 소환되네? 자, 그러면 티엔티가 방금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 저 사람이 누굴 쫓느냐에 따라 죽는 사람이 달라지겠네요. 나 쫓아온 거 아니죠? 오케이. 자, 일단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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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미끼가 되세요. 이, 이, 아, 아, 이러지 맙시다 우리. 아, 우리 이러지 맙시다. 밑에 누구지? 밑에 티엔티인 것 같은데요? 어, 터졌다! 자, 일단 누가 될지 몰라요 지금 이제. 야, 이게 한 명 한 명씩 되나 본데?
방금 중앙으로 소환됐었거든요? 오! No! 우! 우! 당신! 당신 조심해! 슥! 슥! 어, 티엔티 저, 저, 저 사람이구만. 야! 나를 떨궜어! 내 당신에 대한 복수는 잊지 않을 것이오. 헛! 어, 떨어지고, 어, 다시 올라가자. 어허, 쓱쓱. 방금 티엔티 분이 날 쫓아온 것 같은데 제대로 쫓아오지 못하시는구만. 이, 자, 이 사람, 이 사람 떨고 떨고. 아우, 진짜 저 떨어뜨려 놨어야 되는데. 하쓱. 아! 저 사람 나 쳤어 또. 야! 이 양반이 이거 지금 고약하게 하시는구만. 쓱 도망가! 따호! 오케이, 일단 이십 초 동안만 도망가면 됩니다. 자, 뒤에 혹시 쫓아오는 사람 있나 없나 보고. 없군요. 와, 이게 사람을 떨어뜨려서 이게 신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구만. 저 사람 아직도 살아있어? 제작, 내 당신이 꼭 떨어뜨릴 것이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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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날 떨어뜨려? 날 떨어뜨려? 날 떨어뜨려? 날 떨어뜨려? 날 떨어뜨려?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딜 지금 날 떨어뜨리고 살아남으려고, 혼자 살아남으려고, 이거 혼자 살아남으시려고. 이 양반 나 계속 당신 칠 거야. 어? 당신 칠 거야. 나 계속 그를 그런 줄 아시오. 당신 날 죽이려 했어. 알겠소. 알겠냐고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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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 오케이, 나한테 없지로. 랄랄랄랄라. 이게 초반에 느려지는데? 때리면 느려지나 보다. 라, 라, 라라, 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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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오, 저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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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노린다. 핫! 하지만 나 죽을 수 없지! 짠! 랄라라랄라랄라랄라랄라. 잘 가시오. 일 대일인가? 저 사람이랑 나만 남아있군요. 아, 이 게임 좀 스릴이 있는데 어차피 당신 나와 만나게 돼 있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무리 피해봤자 나는 당신을 쫓아갈 수 있어. 이거 티엔티 되면 속도가 더 빨라지거든요? 시간이 없을 때 한 일 초 정도 남았을 때 상대방을 죽이는 것이지. 슥, 슥. 어, 안돼! 떨어졌어. 슥. 안돼! 십일 초 남았구만. 음. 핫! 핫! 안돼! 왜 점프 두 번이 안돼? 안돼! 나 죽었다! 아! 으, 이 등이라니. 아니, 점프가 두 번 연달아 안 되네요? 와, 이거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와, 엄청난, 엄청나구만. 이거 재밌네요, 이거. 나쁘지 않은 맵이었어. 아하, 아하. 한 번 더 해볼까요? 이거 쓰리 좀 있는데? <laughs> 야, 이 등을 해버렸네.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자자, 여러분들 한 번 더 해보고 끝내봅시다. 아하, 이거 일 등은 해야지. 와, 이 뭐야, 이 맵은. 와, 이 맵은 점프맵이 엄청 많네? 아, 나 티엔티구나. 아, 안녕하세요. 당신에게 그걸 주러 왔어. 당신 떨어졌군요. 뭐야, 이거. 오케이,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핫! 핫! 아, 뭐요, 뭐!
오케이, 이제 시간 없을 때 당신 죽입니다. 어, 때려보세요. 음, 시간 좀 지나면 이제 당신 죽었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라라라라라라라. You are so bad beacon to why? 전략, 전략. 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이런 전략 아닙니까? 왜 이런 게임에 전략을 못 쓰게 하는 것이요? 아! <laughs> 죽었다. <laughs> 에이, 이것도 전략인데 뭘 나쁘, 본인도 쳐놓고 지금. <laughs> 뭐 여기 감옥인가? 음. 야, 터지면 이런 감옥 같은데 갇히는 거구나. 어, 근데 이거 좀 이쁘다, 여러분들. 건물도 좀 이쁘네요. 어. 자, 일단 나가도록 하죠. 에이. 뭐 와이티 뭐 타임 뭐 배드 뭐 나보다 나쁘가 뭐 나쁘다 어쩌고 하셨는데 저것도 나름 전략 중 하나인데 나쁘다니. 에행, 너무 심하시다. 자, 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본 티엔티 관련된 게임 두 개 해봤는데요. 지금 안 해본 게 피브이피런, 보스플리프, 위자드인데 제가 아마 이것들을 해봤지 않았을까요? 예전에? 한 번쯤은 해봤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무튼 다음 시간엔 빅미형과 둘이서 한번 티엔티 런이랑, 아니 티엔티 런은 빼고 티엔티 런은 렉 때문에 안 되겠고 티엔티 태그 정도는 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죠. 끝!